아니,
넌 얘, 이거 딱 읽어보면 얘 마음에 드니?
아니요, 마음에 들진 않아요.
그거 왜 마음에 안 드는데?
그냥, 그냥 막 항공 정비에 대한 그것만 있는 것 같은데? 환상?
음.
제가 봤을 때는.
그 환상 있는 건 오케이. 그리고 그 다음에 다 뭐 환상 갖고 있는 애들 많은데 뭐.
아, 근데 그냥 그냥 <laughs> 환상 있는 것 같고, 환상 있는 것 같고. 어, 쓸데없는, 아, 뭐라 해야 되지?
네가 면접관 얘 뽑을 거야 안 뽑아?
아, 안 뽑아요.
그거 왜 안 뽑아? 설명해줘봐.
일단 환상이 큰 것 같고요. 아, 시키면 도망갈 것 같아요.
왜?
환상이 와장창 깨지니까.
환상이 크다고? 얘 비행기 관련된 근무도 했는데 정비사들 사이에서?
그래도 그- 되게 큰 것 같은데요. 제가 느끼기에는.
에이, 와, 참 멀었다. 얘가 혼난 이유는 가식으로 가득 찼어.
아,
거짓말을 쓴 건 아닌데 어, 가식으로 가득 찼어.
네,
진짜 모습이 아니야. 아, 이것도 다 이렇게 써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대로 쓴 거야. 그럴듯하게 포장만 엄청나게 한 거지. 진짜 자기 얘기는 단 하나도 없어, 이 안에. 왜냐면 이 또래에서 너 대화할 수준 정도가 아직 안 되니까 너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 그것도 뭐 여자가 더 많으니까 그런 케이스에는 그렇게 해서 편안한 자리에서 그냥 농담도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기에는 괜찮아.
네, 네. 티엠아이, 티엠아이. 예, 예,
근데 남자들은 그렇게 하, 이런 저런 얘기하면서 안 해.
예. 티엠아이를 안 해요. 예, 안 해요.
어떻게 해 남자들은?
간단하게 그냥 요, 예, 핵심만.
어, 핵심 요점만 정리해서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넌 안 되는 거야.
아, 예.
그거 어쩔 수 없어. 네가 안 해봤기 때문에.
거기다 그게 이제 그게 글로 안 되는 거죠. 이게. 글로 안 써봤으니까.
자, 그럴 땐 어떻게 되냐.
예. 예.
이걸 말하듯이 써야 돼. 넌 말은 잘하니까.
제가 말하시 쓴 다음에 그걸 쭉,
음, 말하듯이 쭉 쓰고 그 중에 불필요한 것만 삭제하면 되는데, 뭐, 이- <clears throat> 네, 이렇게.
예.
제일 문제가 되는 거 이거 있잖아.
그거 그게 선생님 이게 제가 자소서 쓰면서 진짜 느낀 건데요.
음.
문제라는 걸 모르는 게 문제인 거예요, <laughs> 진짜.
알겠어. 이제 얘기를 해줄게. 들어봐. 좀 나아지긴 했는데 정말 지금 뭐 전현직 정비사분들이 체력 협업 나라면 어떻게 쓸 거냐면, 내가 전현직 정비사를 만나봤는데 그분들을 통해서 이거 이거 이게 좋다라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지금도 노력을 하고 있다.
예, 네, 예, 예.
그런데 과거에 내가 어찌어찌 알게 된 뭐 상황이 있지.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을 돌이켜보니
네. 아, 그렇게 됐, 됐네?
내가 갖고 있는 능력 중에 이런 이런 게 있더라.
네.
지금도 내가 이렇게 하고 있고 그래서 내가 들어가면 어?
네. 잘, 잘할 수 있다.
잘할 수 있겠네.
예.
이런 생각이 들었다 라고 쓸 거야. 그걸 뭐 한 두 문장, 세 문장 정도 줄여 쓰겠지.
네. 아, 그러면 이걸 읽었을 때 면접관이, 아예 어디서,
음, 음,
아, 의미는 알겠는데, <laughs> 어디서 얘 뒤에서 첨삭하는구나.
음.
아.
스물다섯인데 이건 뭐지?
예, 그럼 딱 이거 읽으면요. 제가 쓴 글 같지가 않아요, 그냥.
음. 내가 아는 네가 쓴 글은 아니야.
아,
막 머리에서 아, 이렇게 써야 되는데 그러면서 막 스트레스 받으면서 쓴 글이야 이거.
어, 그렇구나.
편안하게 하고 싶은 얘기를 하랬잖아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해.
예. 그리고 줄여요.
줄여.
그럼 너무, 아, 그럼 이거를. 그럼 그 뭐지? 틀은 이, 이, 이런, 예.
틀도 틀도 필요 없고 이 안에는 네가 왜 이걸 하고 싶은지, 들어가면 내가 얼마나 잘할 수 있는지, 그 생각을 하게 된 이유, 이런 것만 여기다 쓰면 돼. 그걸 쫙 써서 확 줄여. 뭐 여기엔 이런 내용을 넣어야지, 이런 내용, 이런 생각 자체를 하지 말고 하고 싶은 얘기를 다 해.
네.
어차피 너 떨어질 거야.
네.
떨어져도 후회 없게 할 얘기 다 하라고.
네.
최소한 지금 너의 목표는 면접이야.
네.
서류가 통과돼서 면접까지 가보는 게 일 차 목표야.
네.
그러려면 네가 하고 싶은 얘기 여기다 다 써야 돼. 면접 가서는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나와야 되듯이 이 안에 네가 보여줄 수 있는 얘기, 하고 싶은 이야기가 다 들어가야 된다고.
네. 그냥 제가 그냥 하고 싶은 얘기 그냥 다 써도 돼요, 그냥.
그래, 다 써.
사백 자 안에 그냥 다 써요, 그냥요.
다 써. 음. 그냥 마음 편하게 써.
전, 그냥요?
형식에 얽매이지 말고 다 써.
다요.
대신 뭐 불필요한 얘기는 내가 지워줄래니까, 어?
<laughs> 네. 네.
다 써. 뭐 이렇게.
자기가 <laughs> 자기 동기들 <laughs> 자소서를 읽어봤는데 이런 생각을 든대요. 아니, 도대체 이 자소서 써서 어떻게 서류를 통과했지? 그런 애들도 있대요, 진짜.
음.
예. 어? 그래?
그러니까 내가, 내가 말하는 내 기준으로 쓰는 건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들어가는 거야.
어. 아,
내가 눈이 높은 거고, 내가 눈이 높은 이유 다 얘기했잖아.
네. 네네네.
그렇게 얘기해서 거기라도 좀 따라가려고 노력을 해야 이건 뭐 우습게 통과하지. 통과하고 그 다음에 있는데 합격이 목표가 되면 안 된다 그랬잖아.
아니, 자소서 쓰면서 근데 그 생각도 해요. 야, 이거 내가 저거를 잘할까? <laughs> 그런 생각도 해요, 근데.
내가 걔를 혼냈어.
왜요?
그러면 안 된다고.
아, 건, 건강.
그건 안 나와. 내가 혼내는 장면은 나오는데 혼냈어.
아,
지가 지금 아직은 젊어서 그렇게 살 수 있을지는 몰라도
삼, 삼십 대 되면 그게 바로 오죠.
삼 세까지도 올 거야. 지금 그런 애를 누가 좋아해서 받아? 안 받아.
고생한 거? 괜찮아. 오히려 득이 되려면 나 너의 단점, 너의 약점이 득이 되려면 그로 인해서 지금 생활이 바뀌어야 되는 거야. 내가 어릴 때 고생했어? 힘들게 살았어? 그러면 그로 인해서 내가 뭘 배웠고 지금은 그걸 이용해서 좀 더 나은 삶을 살아야 돼. 그러면 그건 득이야. 장점이고. 나한테 병이 있어? 병이 있어서 난 철저하게 내 관리라고 삽니다. 그럼 장점이지.
예, 근데 그 장점이긴 한데 그거죠. 플러스 조건이 <laughs> 병도 어느 정도?
그건 의지로 충분히 돼. 걱정하지 마. 그런 생각하지 마. 너 저린 거 그것도 네 의지로 가능해. 그건 네 몸에 문제가 있어서가 아니야. 심리적인 측면이지.
예, 저도 알아요. 그, 예.
그러니까 의지로 얼마든지 가능한 거야. 그렇게 믿어야 돼, 너는.
제, 음, 아, 그- 아, 선생님 느낄 때 그 정도였어요? 이거, 아, 아, 이거 온 게 다행이다 싶을 정도예요?
어이, 그럼.
생명에 지장 있는 병 와- 왔겠다 생각했어요? 이거 안 왔으면요?
응.
와, 그럼 그때 의사가 한 말이 농담이 아니구나.
뭐라는데.
이거 온 거 다행이라고. 너 이거 아니었으면 <laughs> 생명에 지장 있는 병 와서 그때 싸대기 되는 미쳤냐고 그래가지고. 예. 그것도 심지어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렇게 쓰면서 의사가, 의사 바꿨을 때 처음. 다행이라고. 뭐가요? 이 병 생명에 지장 없어요. <laughs> 생명에 지장 있는 병만 낫지 않아요? <laughs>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 어, 그리고 너 자신 스스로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를 이용해서 정말 이용해야 돼, 너. 이 공황장애라는 질병을 잘 이용해서 네가 성장할 수 있는 기반으로 만들어. 가능해. 하워드 휴즈가 강박장애가 있잖아. 이 사람이 그걸 그 병이라는 존재를 조금 더 하긴 뭐 그 시대에 그게 뭐 있다라는 걸 몰랐으니까 그렇지만 그 병의 실체를 알고 이 사람이 이걸 이용했으면 하, 역사를 바꿨을 거야, 그 사람.
네. 네. 그렇겠죠?
생각해봐. 가능해.
이 솔직히 이거 선생님 이게 너의 저의 무기라고 하고 생각을 한 것도요. 선생님한테 듣고 나서요.
음,
저는 이게 최약점이라 생각했거든요.
음,
그래서 어떻게든 꽁꽁 이렇게 숨기고 숨기고 해놨거든요.
음.
최 최고의 비밀. 예. Top secret 저한테 있어서는.
그러니까 그걸 너 혼자 생각하는 거고 뭐 그것도 모르는 남 다른 사람들이 생각할 땐 음, 너 약점이라고 다 생각하겠지.
네. 네.
근데 인생을 살아본 사람들은 아니야. 전혀 약점 아니야. 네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용을 하느냐에 따라 약점일 수도 있고 강점일 수도 있어.
아니 근데 그걸 제가 그렇게 말을 해도 면접관이 믿을까요? <laughs> 선생님? 그게 가능해야 하지 않을까요?
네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믿을 수도 있고 안 믿을 수도 있어.
네.
내가 그래서 얘기하는 거야. 인정하고 이용하라고.
네.
이게 강점이 되려면 네가 철저하게 이용해야 돼. 너 지금 내세울 게 아무것도 없어.
네.
그치?
네.
공황장애 하나로 내세울 수 있어. 그 어떤 사람도 이기지 못하는 강점으로 만들 수 있어, 이 공황장애를.
선생님한테는 그게 보이세요?
보이지? 이게 장점인데 내 눈에는. 그로 인해서 너 지금 이 상황이 됐다 그랬잖아. 아니면 너 개차반 됐다니까?
선생님 보셨을 때요?
그래.
야,
근데 강- 공황장애 때문에 지금 이 상황까지 왔어. 지금 뭐 여기서 얘기하는 이런 이런 장점들 다 너 공황장애 때문에 온 거야.
아, 그래, 아, 네, 네.
얼마나 좋아, 이런 강점들. 눈에 보이는 스펙 쓸데없는 것보다 훨씬 나은데. 이게 다 그 공황장애 때문에 온 거라 이거야. 그걸 네가 인지해야 돼. 자, 과거는 그렇고 지금부터 남들이 보는 그 단점이라고 생각하는 핸디캡을 어떻게 대응할 거냐. 반드시 물어봐. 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지금도 이렇게 하고 있고 앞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할 겁니다. 말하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어야 돼. 그러려면 너 혼자 그걸 너 스스로 인정할 수 있어야 되고.
공황장애가 강점이라는 걸요?
그럼 네가 인정 못하고 속으로는 아, 단점인데 이러고 있는데 말만 택dom들이 하고 있지.
하긴, 이, 이- 이게 진, 아, 맞아. 진심에서 나오면 이게 표정하고 어투랑 그게 다 달라진다 그랬어요.
그럼
예. 제 아우라가 달라져요.
너 스스로 그래서 그 생각을 먼저 해야 돼.
강,
걔가 이제 내 얘기했지. 조그만 그 항공사 들어가서 일하다가 유나이티드 됐다고.
네. 아, 유나이티드 됐어요? 어, 그건 말 안 했어.
안 했나?
예. 네. 유나이티드까지 갔구나.
그냥 이름도 뭐 없는 그냥 그 산호세에 있는 조그만 그 비행장에 있는 항공사에서 어, 처음에 일을 시작을 했잖아.
네. 네.
그 면접 내용, 면접 어떻게 했는지 알려줬잖아.
네.
거기서 들어가서 일을 하다가 시월, 구월, 어, 시월, 지금 시, 구월 달에, 구월 달에, 구월 달에 유나이티드 최종 면접까지 갔어.
네.
그래서 면접을 보고 왔어. 보고 왔는데 거기서 최종 합격이 된 거야.
야,
그때 이제 고민을 한 거지.
갈까?
갈까 말까.
예.
자, 유나이티드, 어우, 씨, 대형 항공사.
예.
미국 탑.
항공기가 몇 대야?
음.
<laughs>
그 항공사랑, 크, 지방에 이름도 없는 조그만 그 경비행기 막 뛰고 있는 고아, 거기랑. 볼 것도 없잖아.
유나이티드 가야 됐다는 생각을 하죠.
응. 여기 저기 물어봐도 너 미쳤냐? 유나이티드 무조건 가야지. 막 <laughs> 다 얘기하는데 유일하게 나만 <laughs> 가지 마.
유나이티드 안 가죠. 아,
<laughs> 그냥 거기 있어.
야,
그랬거든. 걔가 결론을 어떻게 내릴게?
거기 계속 있지 않아요?
거기 있어. 계속 있어.
예.
근데 내가 오늘 통화하면서 이제 물어봤어. 너 거기 왜 있었니?
어,
유나이티드 왜 접었어? 물어봤어. 했더니 얘기 설명을 쭉 하더라고.
나처럼 얘기하는 사람이 또 한 명 있었대.
아,
다 유나이티드 가라고 미쳤냐고 막 이랬는데 어, 나하고 사촌 형, 사촌 형이 하나 있었는데 그 사촌 형이 그러더래.
아,
그래서 뭐 설명 쭉 하더래. 그래서 음, 알겠다고. 본인도 고민 무지하게 한 거야. 음, 엄청나게 어, 유나이티드를 포기한 거지.
아, 유나이티드.
그 나이에 유나이티드를 포기했다라는 것만 가지고도 걔는 대단한 거야.
그래, 그 거,
무조건 그리 가거든 대부분은.
음,
근데 어떤 생각에서 그걸 포기했느냐. 그게 중요한 거고 그게 가치관이야. 어떤 기준으로 제가 얘가 이제 이걸 선택을 했을까 이거지, 그치? 음, 다 이거 선택하잖아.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근데 얘는 이걸 선택했어. 왜? 그 이유를 들어보면 이 사람의 가치관이 나와. 넌 더 큰 걸 얻은 거야, 내가 그랬어. 내가 그거 하라 그래서 했겠니? 물론 뭐 고민하는데 참고는 했겠지만 걔가 결정한 거잖아.
유나이티드.
그 얘기를 쭉 듣고 나니까 내가 얼마나 기분이 좋은지 몰라.
유나이티드 갔으면 영주권 스폰까지 해주지 않았을까요? <laughs>
지금 영주권 그 스폰 받고 있어 지금. 그 회사에서.
아, 거, 그 회사에서요?
그 결정을 하는 순간 그 회사에서 영주권 처리를 해주겠다고 지금 진행하고 있어.
어, 군대 안 가도 되겠다.
그런데 어, 그런데 어?
네, 네,
내가 오늘 뭐라고 했느냐?
네.
군대 갈 준비해 그랬어.
이거 뭐래요? <laughs> 들어, 들어온대요?
네 그래.
아, 대단한.
얼마나 예쁘냐. 걘 정말 승승장구할 거야. 이대로 잘 가면 걘 뭐 걱정 안 해도 돼.
아, 윤기한테 싸바싸바 해야겠다. 윤기야, 형 잊으면 안 돼. <laughs>
그런 애 미리 잡아놔. <laughs> 어?
윤기야, 잘 지내니?
잘 엮어놔.
형이 연락이 너무 없었다. <laughs> 필요한 거 없어.
십 년 후에 어떻게 돼 있나 봐봐. 무조건 칠해놔.